그룹 아스트로 멤버 문빈이 세상을 떠났다. 문빈은 19일 오후 8시 10분경 서울 강남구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매니저가 쓰러져 있는 문빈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으며 빈소는 서울 아산병원에 마련된 상태다. 특히나 문빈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오늘 20일은 문빈 어머니의 생일인 것으로 알려지며 더욱 안타까움을 더했다. 현재 문빈의 과거 인터뷰 영상들이 재조명되고 있는데 공상에 너무 깊이 빠지면 최악의 상황까지 떠올리게 된다며 불안을 느끼면 멈춰야 하는데 계속 떠올라 실수할 때도 있다. 중요한 일에 집중을 못한다든지 그런 면이 부정적이지만 상상을 멈추기엔 긍정적인 부분이 더 크다라고 언급한 적 있다. 특히나 이번 달 라이브 방송에서 문빈은 좀 힘들었다. 티를 안 내려고 했는데 팬분들에게 티를 내서 미안하다라며 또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하나 둘씩 놓치고 있던 것들 잘 회복해서 더 행복하게 해드리겠다라고 언급했다. 또한 내가 선택한 직업이니 내가 감당해야죠라고 말해 주위를 안타깝게 만들었다. 현재 문빈의 안타까운 소식에 연예계가 슬픔에 잠겼다. 1998년생인 문빈은 아동복 모델로 처음 얼굴을 알렸고 2007년 SBS 예능 프로그램 스타킹에 출연해 당시 인기그룹이었던 동방신기의 유노윤호를 닮은 외모로 주목을 받기도 했다. 2009년에는 드라마 꽃보다 남자 아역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하며 연예계에 정식 데뷔했고 이후 8년간의 연습생 기간을 거쳐 그룹 아스트로 멤버로 합류해 2016년 아이돌로 데뷔했다. 문빈은 과거 아이돌 일을 선택하게 된 계기에 대해 부모님 권유로 아역으로 시작하다가 이 일에 흥미를 갖게 됐다며 중간에 이 길이 맞나 고민도 했다. 그러다가 무대에 한번 섰는데 짜릿함이 있었다. 그래서 아이돌을 하자고 마음을 먹었다고 언급한 바 있다. 문빈의 여동생인 문수아도 걸그룹 빌리 멤버로 활동 중이며 아이돌 남매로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나 문빈은 여동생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보인 바 있는데 함께 출연한 예능 방송에서 동생이 좋아하는 반찬을 챙겨줬고 번지점프를 하며 당시 새해 소망으로 자신의 소원보다 수아가 어디서든 행복했으면 좋겠다. 파이팅이라고 외치며 동생을 향한 소원을 빌었다. 이처럼 생전 자신보다 가족과 팬들 그리고 남을 배려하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그의 부고 소식에 더욱 안타까움이 더해지는 상황이다. 현재 부고 소식에 아스트로 멤버들 또한 빈소를 찾았고 차은우는 미국에서 급거 귀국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 밖에도 연예계에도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 문빈의 빈소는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고 발인은 22일, 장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태다.